일단은 다른 건 몰라도 실력정석 연습문제 1장, 2장, 3장, 4장을 딱 잡는 거야. 좋습니다. 그렇게 할 거고요. 하여튼 이게 실력정석이 너네 뭐 여기저기서 수업을 많이 해봤지만 연습문제 푸는 사람 거의 없죠. 이렇게 사사치. 왜냐하면 시간도 오래 걸리고 되게 머리 아파. 그러니까 그냥 아는 거 사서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요 잘 정리해놓고 계속 연구하고 고민하고 여러분 거로 만드는 겁니다. 만드는 거. 에너지야 붙어라. 좋습니다. 그러면 1번 4- 그때 1번 다 한 거고요. 그러니까 안 한 거 있으면 말씀하세요. 4-1번 했고요. 4-2번 했죠. 항등식. 좋습니다. 했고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것도 됐고, 여기까지 이것도 뭐 그냥 되겠고요. 그냥 됐고요. 여기도 됐네요. 여기 됐고. 아, 코로나 때문에 이거, 코로나 분위기가 내년 내내 갈 것 같아. 여러분들, 이럴 때가 정말 좋은 게 뭐냐면 위기가 기회야. 내가 너네라면 지금 딱 어차피 코로나 때문에 어디 움직이지 못하잖아. 연락 고전 100권 읽는 거야. 고전 딱 100권 읽고 수학은 연습 문제만 열라 고민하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 일단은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렇죠? 그러면 충분히 됩니다. 여러분들 서울대 할아버지가 좋습니다. 여기 요거 4-6번도 갈고리도 있었고 이런 얘기 했었고요. 그 다음에 야, 어떻게 1, 2, 3, 4장을 다 할 수가 있어. 이건 진짜 있을 수 없는 일이야. 여러분 진짜 대단한 거야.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제가 그 다음 학기에 확통반을 수지 고3반을 하나 하는데 이거 할 겁니다. 이거. 여러분 요건 안 했어. 기억나? 이거 안 했죠? 미안합니다.
알았어요.
안 했죠? 우리 알겠니? 모르겠니? 우리 수학은 어땠어요? 어려웠죠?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고맙습니다. 오늘 너네들도 컨디션이 안 좋은 건데 선생이 안 좋으니까 미안해. 선생이 이거 참 분위기를 주도하지 못해. 돼지 좋습니다. 돼지 좋습니다. 돼지였습니다. 봐봐. 뭐냐면요. 고맙습니다. 일단 여기 보시면요. 제가 이것도 괜히 말만 복잡해. 그러니까 이런 게 증명하라는 거는 크게 뭐 이렇게 증명까지 할지는 처음부터 할 필요는 없고요. 이 뉘앙스만 알면 되는데 얘가요. 여기가 엄마! 왜? 1실, 얘가 2실, 2시 2, 얘가 33인 건 아시겠죠? 이렇게 좋습니다. 됐고요. 여기 나왔습니다. 여기 됐고. 그러면 봅시다. 뭐가 있냐면 파스칼 삼각형에서 뭘 얘기하는 이걸 패턴을 뭐죠? 다음과 같은 패턴을 찾을 수 있다. 이 패턴을 일반화하여 조합기호를 사용한 뭐야? 갑자기 목이 메요.
근데 저 AC, EC, 3C, 3 저거 하나씩 올라가지 않아요?
무슨 말이야 이게? 원래 여기는 없는 거야.
아, 그래요?
파스칼, 너 파스칼의 삼각형도 모르는구나. 좋습니다. 너 숙제 안 했지?
저 항상 맨 위가 그려져 있어가지고 있는 줄 알았는데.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서우야, 너 없으면 나 외로워. 너 훌륭해요. 좋습니다. 그 다음에 보자. 그러면 얘가 원하는 게 지금 패턴을 만들라는 거야. 패턴을 만드는데 여기서 한번 대단한 거는 아닌데요. 지금 5, 지금 뭐죠? 이게 지금 10, 잠깐만. 일반화하여 조합기호를 사용하는 n에 관한 식으로 나타낸 거를 증명하여라. 그게 나왔죠? 근데 10 빼기 1이 뭐야? 3의 제곱? 그건 알잖아. 20 빼기 4가 4C2죠. 4의 제곱. 35 빼기 12, 뭐 5C, 5의 제곱이 됐잖아. 근데 여기서 잘 보세요. 일단은 3C3이 1이야. 요 정도 우리가 알겠고. 뭐 의미만 알면 돼. 이거 대단한 거 아니야. 나는 처음에 갈고리인가 뭔가 그게 아니더라고. 그 다음에 4C3은 4야. 그쵸? 그 다음에 엄마! 5C3은 10이야. 그쵸? 뭐 6C3도 20이고요. 5, 7C3도 35야. 그러니까 이런 문제는 대단하지 않은데 아까 전에도 그랬잖아요. 막 100가지 있는 다음에 여기서 4개를 뽑아서 끝에 두 번째 걸 했더니 A2부터 A의 98까지 그거랑 똑같은 게 100C4였잖아. 그렇게 지네들끼리 약속한 거야. 그럼 여기서 약속 패턴이 어떻게 되냐면 좀 이렇게 일단은 요거가 주어진 걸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주어진 거. 그러니까 뭐 해야 돼요? 여기가 3의 제곱인 게 요런 모양이고 여기가 요 패턴이야. 그 다음에 요 패턴이 얘야. 그죠? 그 다음에 얘 패턴이 얘인 거야. 그러면 어떤 모양이 돼요? 이렇게 일반화를 만들 수 있겠지. 대단한 거 아니에요. 그냥 이거 그냥 이 지네들끼리 약속은 따라가는 거예요. 따라가는 거. 요거를 우리가 계산했을 때 증명이 되는지를 이게 알아보는 거야. 이게 다야. 뭐 대단한 건 없어요. 그러니까 얘네가 원하는 게 너네 이런 패턴 만들 줄 알아? 알아. 그런 다음에 너네 이게 그러니까 이 앞에 거 미안합니다. 여기서 여기 요걸 먼저 만든 다음에 요거를 열나 계산해 갖고 뭐야 요게 나오면 돼. 오케이. 괜찮을까요? 그거를 일단 얘기한 거예요. 대단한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뭐 이거 막 대단한 게 이제 그때 왜 안 했던 이유가 뭐냐면 생긴 게 불편해 갖고 내가 다음 요번에 하려고 그랬어요. 어때? 수학 괜찮죠?
네.
고맙습니다. 수학 고마워요. 그 다음에 세 번째 거 요거는 우리 뭐 아까 제 저번 시간에 했으니까 요거 4-9번이 이항정리의 짱이야. 제일 중요하고요. 요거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요거 기억해도 그냥 이걸 했었으니까. 그 다음에 4-10번도 했었죠. 이거 했었고 그 다음에 0.
그 다음에 요거 4-11번 안 했어. 근데 4-11번은요, 노가다야. 한번 볼게요. 11번, 12번 안 했은 거로 알고 있어요. 11번, 12번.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12번을 했구나. 11번 안 했어. 이거요. 그냥 노가다 뛰는 거야. 여러분 그냥 이거 그냥 대단한 거 아니니까요. 여러분 책 한번 봐봐. 이 책 교재 보시면 그냥 계산하는 거예요. 뭐 의미 그런 거 없어요. 그러니까 뭐 대단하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퀄리티 있는 내용은 여기가 뭐야? 여기가 엄마 왜 뭐야? I의 0. 그죠? 그다음에 뭐야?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의미가 뭐 I의 1, 그 다음에 I의 2. 아이 엄마! I의 I가 될 거 아니야. 그쵸? 이렇게 되면 엄마 얘가 뭐야? 얘까지면 2의 n승인데, 그쵸? 2의 i승인데 요 잡것이 없잖아. 그러니까 빼기를 한 거야, 답지에서. 그럼 요거를 그래서 답지가 2의 i승 빼기 1이 나온 거야. 얘가 없으니까. 그냥 요 정도 물어본 겁니다. 요 정도 물어본 거니까 그냥 하시면 될 것 같고요. 2번도 마찬가지입니다. 2번도 그냥 계산한 거니까. 3번도 그냥 계산하는 건데 뭐 대단한 퀄리티가 있고 그런 건 없어요. 그냥 계산하는 거 그냥 계산해 보시면 될 거예요. 이걸 11번을 해서 제가 안 했습니다. 이거 계산 여러분 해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12번은 저번에 했습니다. 12번을 해보셨고, 그 다음에 오케이 보자. 13번도 그때 했을 겁니다. 13번 아마 그때 제 기억을 한 것 같고, 근데 안 했으면 선생님 그냥 넘어가면 나쁜 사람이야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14번도 했어요. 14번도 했고요. 그리고 15번도 했고요. 15번도 했고, 15번도 아마 한 것 같아요. 15번도 한 것 같고, 16번이 이제 그때 폭주했었죠. 제가 이거 다 풀어드린 거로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아유 엄마! 이거 17번 이거 복소수 이거 잘해야 돼. 복소수. 복소수 기억하셔야 됩니다. 복소수 정확하게 기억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요것도 요거를 했나요? 빠밤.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거 그냥 뭐 일단 우리 경찰도 했니 안 했니?
아, 이거 안 했긴 했는데요.
아, 안 어렵지?
근데 풀어가지고,
나머지들 숙제 해온 사람들은 어때요? 우리 수아 누나 괜찮아요?
네.
오, 고맙습니다. 우리 나영이는요?
했어요.
오, 고맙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그렇게 해서 갖고 됐고요. 그러면은 요것도 했나요? 했었죠, 그때?
아, 이거 안 했는데 저 이거 몰라요.
좋다. 이거 안에 보세요. 여기 보자. 여기 보시면 일단은요.
이게 4-19 몇 번까지 있죠? 4-21번까지, 22번까지. 잘 봐. 이거 보자. 일단은요, 논리가 뭐냐면, 논리, 논리, 왕논리. 좋습니다. 논리 있습니다. 그러니까 직선이요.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100이 있습니다. 100이 있고, xy 좌표가 모두 음이 아닌 정수인 점의 집합을 A라고 할 때, 다음 집합의 모든 원소의 합을 구해라. 근데 PQ가 시그마 뭐죠? A에 포함되는 거예요. 이렇게 포함돼서 Q는 마이너스 플러스 100이 되고 Q는 100 마이너스 P가 되겠죠. 일단. 그쵸? 엄마 집어넣을래. 좋습니다. 선생님 막 소리 많이 지르는 거 좀 힘들다. 미안합니다. 휴, 좋습니다. 연말인데 좋습니다. 그 다음에 그러면요, 얘가요. 모양새가 지금 이렇게 되겠죠. 집어넣으면 되겠고. 근데 P가 엄마 XY가 음이 아닌 정수, non negative. 대학 교수들이 제일 많이 하는 게 non negative거든요. 그러니까 일단은 음이 아니고 0부터 짜자자자작 간다는 얘기야. 그러면 들어가 볼게요. 요 녀석이 뭐냐면 P. 그러면요, 여기 계산하시면 지금 우리가 시그마를 돌렸을 때 지금 뭐죠? 다음 집합의 모든 원소의 합을 구하래요. 원소의 합이니까 뭘 얘기할까요? 이거를 0부터 100까지 돌리겠죠. P가 0부터 움직이니까. 요거가 이해될까 우리 경찰대? 경찰, 경찰, 왕경찰.
네네네.
괜찮아요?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리고요, 이 경찰 됐고요. 좋습니다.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P가 0부터 100까지의 P factorial 이렇게 나왔습니다. 근데 요거를요, 우리가 요 조합의 정의 있잖아요. 그거를 일단 약간의 이용을 하려고 그래. 그러면 이거를요, 일단은 어떤 논리가 되냐면, 100, 여기, 엄마! 어려워! 진짜로! 미안합니다. 선생님 지금 힘들어서 그래. 이 돼지 선생. 살만 디릭디릭 쪄갖고 체력이 떨어졌나 봐. 당이 떨어졌나? 그죠? 좋습니다. 이렇게 됐죠? 그러면 요 녀석이랑 계산하면 요 녀석이 뭐예요? 이쁘게. 이뻐 이뻐 왕 이뻐. 요 녀석이 아유 엄마! 이렇게 되고, 요 녀석이 아유 엄마! 좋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얘가 이게 된 거예요. 그러면 엄마 이게 또 뭐야? 이게 우리가 뭐야? 이항정리 계산할 때 아유 엄마 2 플러스 1에 아유 100승이 되겠고요. 요건 뭐야? 엄마 마이너스 2 플러스 1에 100승이 되겠죠. 근데 여기는 3의 100승이 되고 마이너스 1의 100승. 엄마 얘가 얘 짝수잖아. 그러니까 1이야. 그래서 이렇게 된 거죠. 이게 답인 거예요. 그죠? 좋습니다. 그러니까 요거가 포인트이지 않았나. 포인트지 않나 생각하고요. 좋습니다. 됐고요.
우리 괜찮나요, 이거? 우리 경찰대? 오, 고맙습니다.
네.
우리 경찰대. 좋습니다. 그 다음에, 요것도요. 요것도 제가 증명은요, 여러분 그냥 제가 이걸 왜냐면 증명은 아직 여러분 나이 대단한 건 아니니까 어떻게 생각하시냐면 그냥 요 얘기 알잖아요. 1 플러스 엄마! 요 1 플러스 이거를 뭐야 이렇게 펼칠 수가 있잖아. 그쵸? 이게 펼친 겁니다. 펼쳤을 때 뭐 봤어. 잘 봐. 펼쳤을 때 그냥 이거 계산하는 거야. 그냥 이거는 그냥 여러분 정석시랑 똑같아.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보고 하세요. 그냥 퀄리티 높은 것도 아니야. 그냥 한번 써보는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 지금 이게 4- 몇 번이죠? 4- 잠깐만요. 우리 선생님 지금 4- 지금 이게 몇 번이냐면 20번. 20번이니까 요거 그냥 요거 여러분 책 그냥 보고 그냥 하세요. 정석책 똑같으니까 뭐 할 필요 없을 것 같고. 그 다음에 4-21번도 마찬가지야. 여기도 별 내용 없습니다. 여기도 그냥 이거 계산하는 내용이니까 그냥 한번 계산만 그냥 주저리 주저리 그냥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똑같으니까 뭐 제가 설명해주기도 민망하니까 여러분 정식 연습 문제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4-22번을 했죠? 이제 이걸 했을 거야 아마. 했니? 몰라 몰라?
이거 하긴 했는데, 근데 중간까지밖에 안 했어요.
모르겠죠? 오케이. 그럼 보자. 그러면요, 이거를 왜 얘기했냐면, 선생!
아, 근데, 네, 풀어가지고 안 해주셔도 돼요, 저는.
그래도 한번 떠들게요. 한번. 미안해요. 왜냐면, 이런 얘기, 우리가 조합 배울 때, 순열의 관점과 조합의 관점이 있었어. 근데 순열의 관점, 조합의 관점일 때는 항 두 개 갖고 장난친단 말이야. 그래서 그 얘기를 우리가 주로 했었고, 근데 지금 3개, 4개 되면 어쩔 수 없이 우리가 같은 것인 순열의 관점으로 풀어야 돼. 그게 이 내용입니다. 그래서 요거를요, 뭐냐면 이걸 순열의 관점으로 하니까 전체가 C factorial이 됐고요. 그 다음에 P factorial, Q factorial, R factorial 하고 1P, XQ, AX제곱, R 이렇게 해갖고 이런 모양이 나왔죠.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뭐예요? PQR이 다 10이야. 그렇죠? 근데 X4승의 계수야. 엄마! 미안, 힘들어요. 내일 엄마 만나는데. 좋습니다. X4승의 계수니까 이거 계산한 게 요거 있죠, 요거. 요거 Q 플러스 2R이 4야. 그래도 이게 4가 나왔고 얘가 이거야. 근데 여기서 뭐예요? 우리가 PQR은 non negative, 그죠? 음이 아닌 정수. 대학 가면 대학 얘기했죠? 얘기했나? 음이 아닌 정수인데 그러면 될 수 있는 경우가 일단은 802, 72 이렇게 돼서 그냥 같은 거의 순열로 풀어주는 거야. 그러니까 엄마 조합은요 순열의 관점으로 하지만 항이 3개부터는 우리가 순열의 관점으로 해서 같은 것을 한다. 그게 일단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요까지 일단은 됐습니다. 여기까지 됐고 좋습니다.